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둔포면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둔포면 봉재저수지 인근 산 끝자락에 위치하는데요. 지대가 높아 막힘이 없고 확 트여 있어 경관이 좋습니다. 토지 면적 약 오백일 평이고 주택은 약 오십이 평입니다. 해당 주택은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라 농어촌 주택 과세특례 대상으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아산 둔포면 전원주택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토지 모양과 경계 및 현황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와 임야로 되어 있는데요. 두 필지입니다. 이 부분이 대고 잔디마당이 임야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천육백오십칠 제곱미터니까 약 오백일 평이고요. 주택의 연면적은 오십이 평입니다. 지대가 약간 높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좋고요. 산 끝자락에 위치하고 마을 가장 위쪽에 있습니다. 이곳이 진입로이고요. 어, 주차 공간인데 차 네 다섯 대 정도 이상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고 넓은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텃밭과 유실수가 쭉 경계 사이로 심어 있고 본채와 별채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주택은 한 주택인데, 어, 주건물, 부속건물로 되어 있어서 본채와 별채로 나눠져 있는데요. 본채가 약 삼십일 평이고 별채가 약 이십일 평, 그래서 약 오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작은 과수원을 이렇게 형성해 놨는데요. 각종 유실수를 심었습니다. 현장 영상입니다. 아산시 둔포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산 끝자락이고요. 마을의 가장 안쪽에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 있기 때문에 지대가 약간 높습니다. 따라서 막힘이 없고 확 트여 있기 때문에 전망이 좋죠. 진입로입니다. 진입로를 통해서 들어가 보면요. 잔디마당이 있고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잔디마당과 주차 공간보다 주택은 약간 높게 이렇게 앉혔습니다. 그러니까 마당과 주택도 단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에서 바라보면 전망이 좋죠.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요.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잘 감싸져 있고, 어, 마을이 이렇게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마을 가장 위쪽 그리고 산 끝자락에 있습니다. 이 산은 월주산입니다. 월주산은 약 백구십 점 오구 미터밖에 안 됩니다. 아주 낮은 야산이죠.
봉재저수지 인근이죠. 주택은 본채와 별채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변 경관이 아름다운 그런 위치입니다. 완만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데크가 있죠. 전면 데크입니다. 본채 건물이고요. 본채 건물 데크이고 이 건물이 별채인데요. 별채는 원룸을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놨습니다. 뭐 게스트하우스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잔디 마당이 보이고 마을 전체가 이렇게 쭉 바라보입니다. 산세 좋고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인데요. 청정한 지역입니다. 화단에는 조경수와 유실수를 이렇게 심어서 예쁘고요. 측면에도 데크가 있습니다. 측면 모습이죠. 측면 데크도 상당히 넓고요. 데크 바로 옆에 조그만 과수원을 만들었는데 사과인 것 같습니다. 각종 유실수를 이렇게 심었고 측면에 이렇게 수도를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농사 짓기 좋게 만들어놨죠. 아산시 둔포면 봉재리 위치하는데요. 뒷마당입니다. 낮은 산자락에 위치하고요. 산 끝자락에 위치하는 그런 주택입니다. 네, 작은 과수원 모습이죠. 사과가 탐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본채 내부를 보겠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본채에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다락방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남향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주택이고요. 측면 데크와 과수원이 보이죠. 거실이고 이곳이 주방입니다. 방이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 있죠. 이제 본채를 보고 있습니다. 본채 큰 방 모습인데요. 남향으로 창문이 잘 되어 있고 안방에 욕실 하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이천십삼 년 건축한 주택인데요. 관리상태 양호하죠. 두 번째 방이죠. 본채 두 번째 방입니다. 동쪽과 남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잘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이죠. 깔끔하게 되어 있고 세 번째 방 모습인데요. 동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위로 올라가면 다락방이 하나 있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다락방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 옆으로는요, 외부와 통하는 문이 있는데 이곳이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별채를 보겠습니다. 별채에는 이렇게 원룸을 두 칸으로 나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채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의 구조가 되겠네요.
동일한 구조이기 때문에 하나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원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욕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별채는 원룸 구조로 되어 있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모습입니다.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아산시 둔포면 봉재리 전원주택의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어, 산 끝자락에 위치하죠. 이 산은 월주산입니다. 해발 백구십 미터 정도 되는 어, 낮은 산입니다. 산 끝자락에 위치하고 마을의 가장 위쪽에 위치해서 지대가 높기 때문에 경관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접근성을 보겠습니다. 동쪽으로 사십오 번 국도가 있는데요. 사십오 번 국도까지는 오백오십 미터밖에 되질 않고 바로 옆에 봉제 저수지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저수지죠. 사십오 번 국도를 따라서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게 되면 사십삼 번 국도죠. 사십삼 번 국도까지는 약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이곳이 아산 테크노밸리 위치인데요. 아산 테크노밸리까지는 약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남동쪽으로는 이곳이 아산 디지털 일반산업단지인데요. 아산 디지털 일반산업단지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조세특례 제한법의 농어촌주택 과세특례 대상 주택입니다. 기존 일 주택자라도 해당 주택 매입 후 기존 주택 매도 시 해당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위치는 아산시 둔포면 봉재리고요. 토지면적 천육백오십칠 제곱미터 약 오백일 평이고 주택은 약 오십이 평입니다. 지목은 대와 임야로 되어 있고 현황은 주택과 마당으로 되어 있죠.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폭 삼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 매매가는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 원하시면 복드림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이상으로 지대 높아 전망 좋은 곳 주택수 미포함하는 아산 산자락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